요셉은 잠시 형통한 삶을 누렸지만 곧바로 위기를 맞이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 위해 유혹을 단호하게 뿌리쳤는데 그를 기다린 것은 참담한 현실이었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당하는 유혹과 시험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창세기 39장 11절부터 23절이고요. 그 중에서 18절부터 23절까지 읽겠습니다. 내가 소리를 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유혹과 시험 속에서도 형통한 자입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를 일부러 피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는 집안에 아무도 없는 상황을 만들어서 요셉의 옷을 잡고 강제로 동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요셉은 옷을 벗어던지고 도망갔는데요. 어찌 보면 죄를 짓기에 완벽한 상황이었습니다. 여자가 자신을 간절히 원하고 있었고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눈을 의식했습니다. 성도는요, 사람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분노와 치욕에 휩싸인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이 자신을 겁탈하려다가 실패하자 옷을 벗은 채 도망갔다고 모함했습니다.
과거 형들에 의해서 채석옷이 벗겨졌는데요. 이제 보디발의 아내에 의해서 가정 총무의 옷이 벗겨진 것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벗겨지지 않는 옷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입히신 의의 옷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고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정욕을 채우려고 몸을 더럽히는 일을 결코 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보디발은 아내 말만 듣고 심히 분노하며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는데요. 요셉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며 억울함을 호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요셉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억울했을 것이고 주인 보디발이 원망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이 요셉을 가둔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찾을 수 있는 대목입니다. 보디발은 요셉을 외면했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앞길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당시 사회법에 따르면 요셉은 주인의 아내를 겁탈하려 한 죄인이므로 마땅히 사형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보디발은 요셉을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아마도 보디발은 아내 말을 전적으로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녀의 행실을 나름 짐작하고 있었기 때문이었겠죠. 요셉이 얼마나 또한 믿을 만한 사람인가도 그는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을 벌하면서도 살려둘 길을 찾았던 것이죠. 성도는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신앙으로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맡은 일과 성품으로도 인정받아야 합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은혜로 보디발의 집에서 총무 역할을 맡았던 것처럼 감옥에서도 간수장의 눈에 들어서 모든 일을 주관하는 일을 맡게 됩니다. 간수장이 요셉에게 맡긴 일을 확인할 필요가 없을 만큼 요셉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했습니다. 요셉은 감옥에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요셉처럼 그곳이 있는 곳이 어디든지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감옥과 같은 절망적인 세상에서 소망을 주는 존재로 살기 위해서 애써야 합니다.
오늘 이 요셉의 행동과 모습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요셉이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해야 한다는 거죠. 요셉이 신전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살았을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바로 요셉을 통해서 나타나셨습니다. 요셉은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보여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즉, 요셉을 봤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은 보이지 않았지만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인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보여지게 할 수 있다면 자녀들이 아직 신앙이 미숙하거나 없어도 그들은 결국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직장이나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 우리를 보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들도 결국 복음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할 수는 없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감옥에 갇혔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와 함께 하셨고 요셉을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요셉의 형통은 아무런 문제도 없이 평안한 상태가 아니었어요. 때로는 기쁘고 평안하지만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슬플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은요, 환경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동행하는 삶, 그것이 형통한 삶의 비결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동행하게 될 때에 우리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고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 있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축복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요셉을 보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아무 문제가 없이 평안한 삶을 추구하기보다는 문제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 오늘 또 우리와 동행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